구약 성서에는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 이스라엘이 문설주에 희생양의 피를 바르게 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그냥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첫 유월절을 통해 결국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해방의 사건은 거룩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의 예시였습니다. 예수님은 결국 자기 생명의 희생과 보혈로 모든 백성을 자유롭게 해주신 분입니다.
우리는 이 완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어린 양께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습니다. 우리가 영적 자유를 위한 구원의 길로 그분을 기억하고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있는 그대로 부르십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에 모여들었습니다. 오래전부터 그래왔던 것처럼 이집트의 압제에서 벗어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유월절이 며칠 남지 않을 무렵 축제에 대한 기대감은 한껏 부풀어 올랐습니다.
이 흥분에는 또 다른 요소도 있었습니다. 예수라 불리는 모두가 고대하던 메시아가 유월절을 쇠러 예루살렘에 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입성하자 수많은 무리들이 그를 에워싸고 외쳤습니다. 호산나, 복 있도다. 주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승리에 찬 예루살렘 입성 직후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와 유월절 만찬을 나눌 집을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이 만찬을 통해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더욱 드러냈습니다. 즉 자기의 목숨을 희생제물로 드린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날 밤 고요하고도 소박한 공간에 모였을 때 예수께서는 떡을 떼시고 잔을 나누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받아 마시라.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죄사함을 값없이 주시는 하늘의 대제사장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희생양이 되시려 하십니다.
부활절의 어린 양 승리하신 주 찬양.
우리 죄를 사하신 그의 놀라운 사랑.
하나님 사랑 찬양해 보혈 흘려 주셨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자기 몸을 주시사 화목제물 되셨네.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 어린 양이 재판받고 범죄자를 처형하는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 생의 마지막 순간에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예수님의 사명은 완성되었습니다. 그것은 세상 죄를 없애기 위해 하나님의 순전한 희생양으로서 자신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못 박힌 강도들 사이에서 예수께서는 자신을 거부하고 죽음에 이르게 한 이들, 곧 자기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예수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무리들을 보시며 그들 대신 죄사함을 구하며 그 품에 안으셨습니다.
키리에 엘레이손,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께서 장사된 무덤을 보려고 갔습니다.
그들이 도착했을 때 한 천사가 나타나 말했습니다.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하라. 그 여자들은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달렸습니다. 예수께서 살아나셨도다.
왕의 왕이요 주의 주이신 예수께서 살아계시며 영원히 다스리신다는 기쁜 소식을 경축했던 신앙인의 대열에 우리도 동참합시다.
그 보좌에서 세세토록 다스리시는 영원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어린 양께 면류관을 드립시다.
이집트 종살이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해방시킨 것은 유월절 어린 양이었습니다.
화목제물 대신 어린 양이 우리의 죄로 인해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의 영적 자유를 위해 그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갑시다. 오 하나님 어린 양이시여, 내 앞에 십자가를 보이소서. 나로 매일 십자가 그늘 밑에 걷게 하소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아멘.